사십이 번 에프 삼이 사야. 그럼 얘는 뭐야? 음. 에프 삼임에 틀림없고, 그리고 요렇게 되었단 말이지. 그러면 분명히 영분의 영꼴인데 지금 뭔가 일치하지 않아. 그치? 그래서 여기서 요거를 t로 놓는 거지. 그러면 x가 이로 가면 t는 어디로 가니? 여기 이 집어넣으니까 삼으로 간다는 거 보이지? 그러고 나서 여기서 우리한테 주는 정보는 x가 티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야. 그치? 어, 그러면 얘를 뜯어 고치는 거지. 이제 문제에다가 x 플러스 일이 t니까 limit 지금 t는 삼으로 간다고 했으니까 어, 색깔 바꾸고 limit t는 삼으로 가고 있고, 어, 그리고 얘는 숫자니까 그냥 그대로 가는 거야. 어, 그리고 나서 x자리에 누구 집어넣으라고? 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라고. 그러면 요거부터 먼저 합시다. 여기다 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티 마이너스 삼 되는 거 보이지? 그리고 여기 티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t 플러스 일 되는 거 보이고, 이렇게. 그러고 나면 이제 여기서는 얘가 눈에 쏙 들어와야 되는 요게 f prime 삼이고 뒤에 있는 애 t가 삼으로 가니까 사분의 f prime 삼이 뭐냐? 라고 질문한 거잖아. 그러니까 f prime 삼이 이십사야. 어? 이렇게. 음. 요것도 있잖아. 아까 내가 로피탈 정리를 소개해 줬잖아. 지금 상황을 보면 여기 이 들어가면 영분의 영꼴이야. 그치? 맞아? 자, 그럼 얘도 로피탈 정리를 하면 분모는 이 엑스. 로피탈 정리 어떻게 하랬지? 분모 미분, 분자 미분 하면 되는 거거든.
저 제곱 아니잖아.
응?
이엑스 제곱이 아니라 이엑스는.
응, 응, 응. 이 엑스. 그 다음에 얘 미분하면 f prime x 플러스 일 하고 여기 속미분 x 플러스 일이 x는 아니니까 미분해봤자 어차피 일이니까 요렇게. 어. 자, 근데 x가 어디로 간대요? 이로 간대요. 그러면 이 대입하면 여기도 이 대입하면 f prime 삼 여기 이 대입하면 그래서 사분의 f prime 삼이구나. 이렇게 찾아낼 수 있는 로피탈 정리. 언제? 영분의 영꼴일 때. 어, 이것도 나중에 가면 제약이 있어. 항상 쓰이는 거는 아니야. 근데 지금 다항함수일 때는 무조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나올 때는 무조건 돼. 알겠지? 응.